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 일요일 아침이에요. 아침 시간 조금 지났죠? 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느지막이 이렇게 올라와서 아이들 살펴보고 있는데요. 간밤에 또 <laughs> 비가 왔나 봅니다. 어제 낮에도 소나기가 한 차례 쏟아져 가지고 제가 아이들 털어줬는데, 간밤에 보니까 지금 막 올라와서 보니까 아이들 얼굴에 또 이렇게 보시면 촉촉하게 비가 살짝 내렸었나 봐요. 이렇게 보세요. 아이들 그래서 지금 막 다시 내려가서 그 브로아 있잖아요. 그거 전기로 하는 거, 그 충전해서 쓰는 거, 그 뭐라 그러더라. 아무튼 간에 그거를 다시 내려가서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영상 찍고 나서 편집하는 사이에 아이들 <laughs> 앞에 있는 아이들 빗물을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연봉에도 보시면 이렇게 빗물을 살짝 맞았죠. 그냥 저는 그냥 둡니다. <laughs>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비가림을 해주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비 맞는 아이들 맞고 털어줄 아이들 털어주고, 운명은 너희들한테 있다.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이쪽 편에 국민이들 보여드렸었고요. 오늘은 여기 가운데 국민이들 보여드리고, 자, 이제 또 옥상에서 놀아야 되겠죠. 근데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와, 8시가 됐는데 햇빛이 이렇게 쨍쨍 내리쬐고 있어가지고 무지하게 더운 날씨예요. 그래서 조금만 놀다가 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레드벨벳 좀 보세요. 레드벨벳이 못난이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예뻤던 레드벨벳, 생장점에 이렇게 다 초록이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모습은 레드벨벳이 이렇게 크고 있어요. 아이고, 하엽도 있고, 어제 하엽 떼주면서 이쪽은 또 안 떼줬나 봐요. 레드벨벳은. 보니까 또 하엽이 있어서 보여서 또 이렇게 떼어줍니다. 떼어주고 레드벨벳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티피예요. 티피도 요 목둥이 요 아이들도 오래된 아가들인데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티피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든 그레이트라는 아이예요. 골든 그레이트. 창아인데 이렇게 화분에 선물 받았던 화분에다가 심어놓고서 예쁜 모습 해주고 있어가지고 너무도 멋진 아이 골든 그레이트 보여드리고요. 요 아보카도 크림은 제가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줬어요. 지난주 2주 됐나 일주일 정도 지났나 그럴 거예요. 요 아이가 한 몸인데 목대가 이렇게 드러난 아이였어요. 아이가 요 화분 그대로 분갈이 흙갈이만 해준 상태죠. 뿌리가 꽉 차 있더라고요. 현재 이렇게 크고 있는 아보카도 크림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이렇게 완전히 초록이가 되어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둥근이 비치우리대 아이들, 와이고 퍼졌어요, 퍼졌어. 밑에 아가들 좀 보세요. 햇빛 못 봐가지고 밑에 아가들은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칸카, 웨딩드레스. <laughs> 자, 이 아이는 웨딩드레스 프릴이 더 많죠. 그리고 이 아이는 어제 보여드렸던 이 아이는 캉캉이에요. 캉캉도 프릴이 조금 있긴 한데 웨딩드레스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제 웨딩드레스로 데려왔으니까 웨딩드레스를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목대도 아주 그냥 짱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웨딩드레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프리티, 이 아이는 프리티 목대가 아주 그냥 아이고야 <laughs> 저렇게 이 아이도 오래된 아가예요, 저와 함께. 근데 사방팔방으로다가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볼수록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피스타치오가 비치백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묵은둥이 잘 크고 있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파스텔이고요. 파스텔도 완전히 초록초록해요. 그리고 여기 개나리도 이렇게 요 사이에 껴있고, 요 아이는 누워 계신 그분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도 완전히 다 초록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제 살짝 보여드렸었죠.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 꽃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꽃도 찬찬해요. 쬐끄만해요, 이게. 근데 이렇게 피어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퍼플라이트. 지금 이 계절에 이렇게 꽃 피어있는 퍼플라이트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누다고요. 누다 묵둥이. 목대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유일하게 초창기 때부터 요 아이도 초창기 때부터 키웠던 아이인데 후레뉴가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어요. 후레뉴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치와 금이에요. 치와 금도 외두였었는데 이렇게 군생화가 이뤄주면서 잘 크고 있는 아이고, 요 춥스철화. 어제 제가 이 아이를 꺼내가지고 하엽을 떼주다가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철화들이 하엽 제거해주기 힘들잖아요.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됐죠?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블랙 아이즈라는 아이, 블랙 아이즈라는 아이도 살짝쿵 아가 달아주면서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예요. 블랙 아이즈. 그리고 콜로라타이스 자구 잘 크고 있고요. 핑크루비 이 아이도 저의 첫 번째 아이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하우스 안쪽에서 이렇게 사계절 잘 있어주고 있는 아이예요. 요 체리 환타지아도, 체리 환타지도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고요. 요 아이스러브가 요쪽 편에 얼굴이 없어지면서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제 군생화가 이루어지면서 한쪽으로 이제 얼굴이 이렇게만 있어요. 아이스러브가 현재 이런 모습 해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아가는 키우기는 하는데 지금 큼닥한 얼굴은 이쪽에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스타고요. 제스타 묵둥이.
제사 묵둥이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이 아이는 에쿠스라는 아이예요. 화분째를 제가 데려온 지 한 달 좀 넘었나 그럴 거예요. 아유, 이쁘게 크고 있죠. 아가들 좀 보세요. 아가들 이렇게 빼곰이 내밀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에쿠스라는 아이예요. 에쿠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 아이는 상하 스페셜인데 여기 꽃대 이렇게 잘라주고 나서 그대로 이렇게 군생처럼 키우고 있는 아이랍니다. 상하 스페셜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브래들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그리고 요 앞으로 와서 이 아이는 선세이션이에요. 선세이션도 많이 작아졌어요. 이 아이들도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고, 여기 초연 콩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하고 이렇게 여기저기 있던 아이들 이렇게 두 개의 화분에 크고 있던 아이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에요. 초연이고요. 연지곤지도 이런 모습이고요. 연지곤지도 목말라, 목말라. 물 좀 주고 내려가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 올라와서 해 떨어졌을 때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콩분 아이들. 자, 커스피닷컴 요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요 아이는 에스피고 원종 레드길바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달샤베 핑크라는 아이예요. 달샤베 핑크, 요 아이도 작지만 예쁘게 통통하게 자라주고 있고, 더스티로즈, 질리언, 얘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아, 저기 아모르파티 묵둥이. 아이고야, 작지만 이렇게 사랑스럽게 커지고 있습니다. 시에라 좀 보세요. 시에라. 요렇게 잎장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목대는 짱짱하게 <laughs> 올 여름 잘 버텨주고 있어요. 시에라, 이 아이도 몇 년차 된 아이예요. 시에라가 이렇게 크고 있고, 이 아이는 연봉 입구화가고요. 자재옥이 하나가 꽃 폈었잖아요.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꽃대가 이제 꽃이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놨어요. 빼가지고 요거 이제 좀 이따 완전 좀 더 마르면 까가지고 씨앗이 나오나 한번 봐서 씨앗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laughs> 파이어필라고요. 그리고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도 조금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였는데 제가 요 콩분으로 옮겨주고서 이렇게 자리 잡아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천대전송 입구아가들 잘 있고요. 이거 핑크 플로이드가 어제 또 뽑혔어요. <laughs> 옷에 자꾸 걸려가지고 이 아이가 수난을 자꾸 당합니다. 핑크 플로이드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러블리 로즈, 그리고 이 아이는 젤리 샤넬이라는 아이예요. 젤리 샤넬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뒤에 줄에 아이들 이어서 마저 볼게요. 자, 카메라 조정을 하고, 이 아이는 모나리자라는 아이. 모나리자도 적심 아닌 적심이 돼서 군생아가 이렇게 이뤄주고 있는 모나리자, 작지만 요 작은 화분이거든요. 6cm가 될까? 이게 화분이 6cm, 7cm? 아무튼 그래요. 거기서 이렇게 자라주고 있는 모나리자.
그리고 페레즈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요 소울민트가 못난이가 됐어요. 소울민트가 그렇게 이뻤었는데 여기 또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됐고요. 이쪽에도 꽃대였나 봐요. 그러면 이쪽에도 꽃대였고, 아유, 다 떨어져 버린다. 요것도 꽃대인가 봐요. 요 꽃대 그냥 놔둬봐야 되겠어요. 소울민트가 분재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비안트예요. 비안트 묵둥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레드문, 요 레드문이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방에서 레드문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주문해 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조금 큼닥한 아이를 키우려고 큼닥한 아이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슈퍼 오션이라는 아이도 빨간둥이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 이 아이는 치와 금이에요. 아, 치와 린제예요. 이 아이도 저와 함께 한 3년 넘은 아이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피 뷰티 요 화분채로 제가 데려다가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이름표가 얼굴에 좀 입장에 걸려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화분채로 데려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고요. 요 아이들은 먼로 합식해 놓은 아이들, 여기 먼로 외도짜리 요 아이도 목말라요, 목말라. 아이고야, 목말라. 그리고 쉴이고요. 아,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요거는 이제 엘레강스라는 아이고 잘 커주고 있고요. 여기 프리즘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양진 1호, 양진 1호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은 물 다 빠진 상태죠. 그리고 이 아이는 까미오 크로텔금. <laughs> 이름도 힘들어요. 이 아이도 분지하면서 크는 아이더라고요. 요쪽에 요 꽃대 같기도 하고 분지에서 나온 얼굴인데 꽃대처럼 또 쑥 이렇게 자라는 모습인 것 같아요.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까미오 크로텔금. 그리고 소울랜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조이스톨로크예요. 이 조이스톨로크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냥 지켜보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스톨로크 금도 이렇게 잘 있고요. 새가 와서 저렇게 짖어주네요. 자, 이 아이는 펄분베르크금 이름표 컨닝하고 왔어요. 이쪽에는 쌩얼이 많고 이쪽에는 이제 금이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 그 류엔의 진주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이렇게 잘 자리 잡은 모습이고요. 앙블리 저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왔죠. 앙블리 이렇게 잘 크고 있고, 레티지아도 있고, 이 아이는 버클리예요. 버클리 금하고 같이 붙어있던 아이들인데 금은 작년 여름에 다 소실됐고, 금 아이들은 이렇게 버클리만 이제 쌩얼만 남아있어서 따로 심어놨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버클리란 아이고, 크라우크 매치와이도 이렇게 있고, 이 아이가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제가 키우고 있던 묵둥이고, 요 팅커벨은 이제 올 겨울에 저희 옥상에 오나가죠. 잎장들 이쪽이 조금 떨어졌어요. 걸려가지고 막 떨어졌어요. 제가 어제 하엽 떼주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팅커벨 이렇게 그래도 깔끔한 모습이고요. 목대 막 길어 나왔고, 이 아이는 미크셔나라는 아이, 미크셔나도 이런 모습으로 잘 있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안양에서 저쪽 지난번에 5월달에 나눔해 온 화분, 기드만 화분에 목대가 길게 나왔던 아이들 여러 가지 합식해 놨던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 화분에서 이제 얘가 아무래도 흙길이 갖고 이제 뭐 융월이랑 이것저것 심어져 있는 아이들 목대 그냥 잘라서 이렇게 낮춰가지고 심어놨거든요. 다른 화분으로. 그랬더니 그래도 잘 잡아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홍매화 여기도 하나 군생화가 멋지게 크고 있고, 이 아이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알알이 너무 예쁘게 잘 있고, 그리고 더스티로즈 큼닥한 아가 군생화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 사이에서 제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앞에, 자, 이 아이는 연봉이죠. 연봉이고, 이 아이는 춥스 쌩얼이에요. 춥스 쌩얼 아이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엘렌이라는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아, 이 아이 환엽 글로리아, 빗물 받아먹고 이렇게 통통해진 모습이에요. 올 봄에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이렇게 잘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줄리아, 레드핑클 철화. 레드핑클 철화가 큼닥하죠? <laughs> 많이 아이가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철화가 멋진 모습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이 아이는 수연이고요. 수연도 많이 풍성해졌고, 백운무도 그 자리에서 잘 있어주고 있고, 이 아이는 3두짜리 백봉이에요. 백봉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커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땀이 줄줄 흐르네요. 흘러. 아, 실링팬에 지금 요쪽에 두 개는 지금 꺼놓고 제가 걸리니까 위에가 꺼놓고 영상을 담았는데요. 저희 아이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앞에 빗물 또 맞은 아이들 빗물 털어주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아, 퍼플라이트 꽃 너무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